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12월 7일 오후 3시 36분입니다. 오늘 오후 5시에 자, 국회에서 큰일이 하나 있죠. 그죠? 그동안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시장의 불확실성이 지속적으로 나타남에 따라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시장 영향을 받으면서, 그죠? 불확실성이 갑자기 나타난 부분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다 파란색을 좀 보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자, 하락 종목이 약 한 1960종목 정도 되고요. 상승 종목이 자, 570종목 정도 되는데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순매수를 해준 건 그나마 우리 시장에서 다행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샤페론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좀 큰 그림을 좀 봐야 돼요. 큰 그림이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겠습니까? 그죠? 바로 여러분들 오늘 5시에 진행될 탄핵과 관련된 내용인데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정치적인 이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이 정치적 이슈, 불확실성이죠. 자, 불확실성은 지금 시장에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자, 시장에 도움이 안 된다. 자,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 자, 과거에 이제 2016년도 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관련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시장이 좀 어떻게 움직였는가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 하고 있는 이 방 안에서, 그죠? 제가 이 내용을 좀 올려드렸는데 이거부터 여러분들 한번 보시도록 하죠. 자, 16년도 9월부터 17년도 7월까지의 시장 흐름이에요. 이게 시장 흐름인데, 자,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구간 지속됐죠. 왜? 박근혜에 대한 그런 부분이 나타났기 때문에 자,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타났고, 12월 3일 여러분들 탄핵 소추가 되었고, 자, 이때가 언제냐? 이때가 12월 17년 3월 10일 탄핵 결정일이었어요. 탄핵 소추가 이제 여러분들 나타나고 나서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시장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줬어요. 그죠? 이 기간이 여러분들 불확실성 해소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결과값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죠? 또 시장의 방향성이 나타나게 될 텐데, 이때 이제 샤페론 또한 여러분들 시장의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왜? 샤페론은 코스닥에 속해 있는 기업입니다. 그죠? 그동안 이제 샤페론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재료가 있었죠. 아토피, 기술 이전, 그죠? 기대감. 자, 이게 여러분들 샤페론에 대한 주가의 상승을 좀 만들어줬는데, 자, 요 구간 뭐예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시장이 불안정했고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던 구간이었는데, 최근에 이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하면서 자, 샤페론 같은 경우에 뭐가 발생을 했죠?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에 가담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주가가 하락할 때, 그죠? 특히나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 이거 여러분들 단기간적으로 여러분들 급상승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효과가 나타나요. 제가 이 방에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내용도 그 부분이에요. 자, 테크윙이, 그죠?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언제부터 매수를 했냐? 자, 요 구간부터 여러분들 매수를 했습니다. 요 구간 하락할 때 매수를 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하락할 때 외국인이 매수를 하니까 어때요? 단기적인 슈팅이 나오잖아요. 그죠? 샤페론도 그 결과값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들 시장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질 겁니다. 시장 분위기가 완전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샤페론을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오늘 굉장히 중요하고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오늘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월요일 여러분들 시장 전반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방에 계신 분들은 자, 어제 여러분들 시장 계속 빠졌습니다. 그죠? 시장이 어제 계속 안 좋았어요. 근데 제가 어제 장중에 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clears throat> 시장 조정이 나오지만 그대로 잡고들 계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오전 10시에. 그죠? 그러고 나서 시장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그죠? 반등해줬죠. 여기가 10시 구간이니까. 자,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이때 당시에 겁먹고 여러분들 매도하신 분 많을 거예요. 근데 혼자 하시면은 당연한 거예요. 시장에 대한 이 경험이 없다 보면은 이런 악재가 나왔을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그죠? 아, 이거 좀 팔아야 되나? 그죠? 내가 이제 팔아야지 나는 좀 마음이 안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 팔고 나서 어때요? 후회를 하죠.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 앞으로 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돼요. 많이 배우시고 많이 노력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 계좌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릴 거예요. 혼자 하시게 되면 그만큼 경험이 없고 경험치를 쌓기 위해서는 최소한 여러분들 2, 3년은 꾸준히 하셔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쉽지는 않다. 쉽지는 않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상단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구독하시면 자, 무료 혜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 구독만 해주셔도 무료로 여러분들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이 더보기란 참고라고 되어 있죠. 이 더보기란이 뭐냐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목이 있습니다. 제목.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대부분 다 보시죠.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제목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제목을 터치를 하시면 요 밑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글자가 펼쳐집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샤페론에 관련돼서 내가 뭐 좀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 링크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하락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들이 단기간에 여러분 급등하는 흐름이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 당장 월요일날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그죠? 이 종목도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배우면서 여러분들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고 종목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시장이 현재 요 구간과 매우 흡사하다. 그죠? 매우 흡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어떠한 대응을 하지 않아도 된다. 조만간 이게 나올 것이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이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종목 여러분들 계속 나가고 있어요. 자, 정치 테마 관련주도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죠. 그죠? 뭐 때문에 이게 엮여 있는지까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한국에 대한 내용을 언급했던 기사들, 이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독만 해주셔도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챙겨서 좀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샤페론 여러분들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오늘 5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5시가 되고 난 뒤에 오늘 저녁에 또 여러분들한테 샤페론 또 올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제 영상 여러분들 꾸준히 챙겨보시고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빨리 눈치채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면서 무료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종목들의 여러분들 공통점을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공통점이 뭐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 급등하기 전에 나타난 이 신호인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 핵심이에요. 이미 가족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 이 신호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방 안에서, 그죠? 이 방 안에서 영상으로 제가 제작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최근에 이 텔레그램 방을 이용할 수 없는 분들께서 따로 요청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공유된 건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고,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제갈량입니다. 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들 검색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수식 검증. 자, 이 뜨죠. 그럼 여기 이거를, 그쵸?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어요. 그쵸? 알려드렸는데 제 차트를 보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따로 요청하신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써보신 분들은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오늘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만 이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 신호가 뜨면 급등을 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자, 이 신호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각 기업마다 각 종목마다 여러분들 세력이 존재한다. 그죠? 세력들은 항상 급등 전 어떠한 포인트를 만들어요. 그 포인트가 확인되면 급등하는 현상이 나오는데 그 포인트를 제가 시각화하기 위해서 만든 신호입니다. 오늘 이 신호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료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 쉽게 설정하시라고, 그죠? 영상으로 여러분들 제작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세력 급등 매수 신호 만들기 있죠? 자, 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 꺼주시면 됩니다. 저는 찾아가지고 제가 이거 만든 수식이 만들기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그죠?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이거 하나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주식 여러분들 어렵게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뭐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기업에 대한 부분을 다 파악을 한 게 맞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이 신호만 보고 여러분 들어가도 성공 확률이 여러분들 90% 이상이에요. 아시겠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종목마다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BHI가 신호가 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한 상승을 만들어 갔습니다. 몇 프로 상승했을까요, 여러분들? 자, 48% 상승을 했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급등하는 종목들 아무거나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G2파워도 있네요. G2파워 한번 볼까요? 자, G2파워가 여러분들, 그죠? 신호가 뜨고 나서 급등. 오늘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26% 그죠? 상승을 했고요. 뭐 다른 것도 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입니다. 얘도 신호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을, 단기간에 급등을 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 장 초반에 뜨거나 장 중반에 뜨거나 장 막판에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신호가 보인다, 막 종목 검색하다 신호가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 사시면 되는 거예요. 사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YG 플러스입니다. YG 플러스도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네요. 그죠? 아미코젠입니다. 아미코젠도 신호 뜨고 여러분들 상승 나왔고 오늘 또 신호가 떴네요. 자, 요거는 코퍼스 코리아입니다. 신호 뜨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죠. 단기적으로 몇 프로가 상승했을까요? 63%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못 먹어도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먹어도 한 40에서 50% 정도는 3일 만에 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신호다. 그래서 세력들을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세력들이 여러분들 주가를 들어올리기 직전에 나타나는 이 신호, 그죠? 이 포인트를 잡은 신호예요. 자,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희 채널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서 채널이 번성하게끔만 도와주시면 돼요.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 한시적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공유 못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가실 분들, 자, 빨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3394-5599번으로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수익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요걸 남겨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010-3394-5999번 여러분들 수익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하시는 게 매우 편하실 거예요. 그죠? 매우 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요 내용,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뭐 한다? 그죠? 이거 설정하셔서 앞으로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인들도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 특히 이 우리 가족방에 참여하신 이 많은 분들께서도 매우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많은 영상 보시더라도 이런 신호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 저는 수십 가지 여러분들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여기 안에 영상 안에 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시장이 어렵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대로 하느냐 마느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한시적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3394-599 599번으로 여러분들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성공 투자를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